큰일 났어. 괜히 봤어. 돈도 없는데 사고 싶어. <laughs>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황 부장입니다. 저는 지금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캠핑 대전이 펼쳐지고 있는 대구 엑스포에 나와 있습니다. 이 행사가 이 캠핑 쪽으로는 가장 큰 행사라고 하는데요. 와, 저도 요즘 캠핑에 너무 빠져 있어서 <laughs> 한번 와봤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한번 둘러볼 텐데 재미있는 장면만 모아서 여러분들께 한번 쇽쇽쇽 보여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저희 꾸버스라는 업체이고요. 어, 기존에 캠핑장에서 쓰시던 그릴들이 있는데 별도로 고기를 굽고 땀을 흘리고 사용 후에 세척도 해야 되고 이런 불편한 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꾸버스 같은 경우에는 일회용으로 한번 이 제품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제 종이로 만든 일회용 훈제 박스라는 제품이고요. 한번 쓰고 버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용 방법 또한 아주 간편합니다. 어, 보시면 이제 안에 구성품이 이런 식으로 박스, 석쇠, 이제 제바지, 그 다음에 숯, 요렇게 숯 받침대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전체적으로 어, 보신 것과 같이 박스를 이렇게 접어서 형태를 만들어 주시고, 안에 내부에 보시면 요 숯받이랑 숯받이 받침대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숯을 어, 째서 넣어 주시고 불을 붙여 주시게 됩니다. 그런 후에 이제 숯이 하얗게 변화하게 됩니다. 하얗게 변한 상태에서 훈제 박스를 이렇게 닫아 주시고, 어, 상부에다가 석쇠를 올리게 됩니다. 올린 석쇠 위에다가 좀 두툼한 삼 센티미터 정도의 삼겹살을 한 세 개 정도 세 개 넣어 주시고 뚜껑을 닫아 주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완료한 다음에 삼십 분 후에 한번 앞쪽에 문을 통해서 열어주시고 고기에 익은 상태를 한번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한 번 정도 뒤집어 주시면 훈제된 고기가 나오게 되고, 이런 식으로 닫아 주신 다음에 한 이십 분 정도 조금 기다려 주시면 훈제된 고기가 나와서 저런 식으로 드시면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상으로 훈제 박스 설명 마치겠습니다.
이게 맥라이트라는 화롯대인데요. 이걸로 유명해졌어요, 저희 회사가. 그래서 이거 들어보시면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한 손으로도 이렇게 들 만큼 너무너무 가벼워요. 조립 방법이 또 되게 간단해요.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이야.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파우치가 있어요, 전용.
네.
그래서 이 전용 파우치에 딱 맞는 사이즈로 제작을 되어, 제작이 되었어요.
어, 이거 차박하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
그래서 네, 이거 그리고 그 백패킹 하시는 분들 가벼워서 너무 좋아하세요. 네, 이거 조립하는 것도 보시면 굉장히 쉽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냥 양옆을 끼워주시기만 하면 돼요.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완성.
이거 빠르네요.
네, 얘는 스테인리스거든요, 재질이. 근데 여기 티타늄도 있어요. 티타늄은 정말 가벼워요. 완전.
네, 더 가벼운 거. 저 한번 들어봐. 여기 잡아도 되나요?
네, 놀라실 거예요, 깜짝.
야, 이게 무슨 그냥 철판, 얇은 철판 하나 드는 느낌이네요.
네. 네, 엄청 가벼워요, 티타늄은. 그리고 티타늄이 그을림이 더 이쁘고 훨씬 더 가볍게 나와서 진짜 백패킹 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이에요. 지금 제일 인기 많은 제품에 코드 유닛이라는 테이블이거든요.
네. 네.
보시면 이 옆에 네 개로 만든 것도 같은 테이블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가 세트거든요. 근데 이게 또 전용 가방이 있는데 지금 그 너무 인기가 많아서 <laughs> 다 팔려가지고 제 가방을 못 갖고 나왔어요.
네. 네. 아,
샘플조차 없어서. 근데 이 테이블의 장점은 정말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하세요. 이렇게 해서 이 옆에 보시면 선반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시고, 네,
아, 이걸 세워서 저렇게.
이런 식으로 혼자서 즐기시려면 선반으로 쓰시다가 누구 지인이 왔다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해서 테이블로 사용이 가능하세요.
네.
여기다 이거 상판 하나 더 하면은 그러면은 완전한 테이블이 되는 거예요.
자, 이 제품은 왜건이랑 카트의 장점을 동시에 쓸 수 있는 제품이시고요. 제가 이 카트를 쓸 수 있는 방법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하나를 줄여서 이 카트를 사용할 수 있으시고요. 이제 짐이 많아지셨다 그러면 이거 확장을 하셔서 이렇게 왜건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십니다. 그리고 짐을 실으실 때 이렇게 개별 개별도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풀 확장을 하셔서 제품을 넓게 적재를 할 수도 있으십니다, 고객님. 또 일 번 왜건 안에만 물건을 실을 수 있는 단점을 보완을 해서 얘는 상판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안에도 물건을 적재하시고요. 캠핑짐이라든지 크고 길고 무거운 짐을 위에 상판에 적재를 하셔서 많은 짐을 이게 탄성 루프로 묶으셔서 많은 짐을 백 킬로그램 하중을 견딜 수 있는 제품이시고, 각도 조절 락 폴딩이 되십니다. 이렇게 또 되시고, 벤티 사이즈 컵 홀더가 있으십니다, 고객님. 간단한 수납함 두 개가 있으시고, 그리고 적재가 끝나시게 되면 여기 브레이크를 걸으셔서 테이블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천이백짜리 테이블로 사용할 수가 있으시고요. 하중을 많이 견뎌서 아이들, 성인도 앉으셔도 되고 아이들 두 명 이상 다 태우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 활용도가 많아서 야외나 캠핑 나가실 때 고객님도 많이 끌고 다니시고요. 소재 자체가 강화 피피 소재로 만든 거라서 이거 뭐 집어 던져도 안 깨질 정도로 내구성이 워낙 좋습니다. 나중에 구매하시고 몇 년 쓰시다가 바퀴라든지 그런 소모품이 다를 경우에는 저희 포레니아 홈페이지에 소모품을 저가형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랜 기간 동안 유지보수할 수 있으시고 무료로 다 에이에스 받을 수 있는 브랜드 제품입니다.
안녕하세요. 캠빌리지입니다. 저희의 주된 상품은 메가스토브예요. 국내 유일한 만 팔천 킬로칼로리의 중식당 화력을 가지고 있고요. 삼겹살은 이 분 컷, 라면은 일 분 삼십 초 컷의 화력이에요. 음식 맛이 정말 좋아지는 데다가 더 좋아해 주시는 장점은 바로 바람막이가 아예 필요 없다는 거. 강풍이 어디서 어떻게 불어와도 다 조리가 되는 유일한 버너라는 거 굉장히 좋아해 주시고요.
오.
버너계의 끝판왕이라고 고객님들이 많이 말씀해 주세요. 또 아주 약하게까지 미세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약하게 사용 다 가능하십니다. 가운데 뚜껑 덮어놓은 것도 모양이 아니라 이렇게 빨갛게 달궈지기 때문에 야외에서 햇빛으로 비추면 불이 켜져 있는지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빨갛게 달궈지면 켜져 있는지 아시라는 안전상의 이유로 덮어놓은 거고요. 높이도 의자에 다 같이 둘러 앉아서 고기 먹다 보면 기름 튀시잖아요. 그게 싫으신 분들은 의자만 놓고 그 자리에서 드시고 그리들만 싹 치우면 너무 간편하시고요.
음.
그리고 저희가 버너가 좀 장점이 많은데 보통의 버너들은 이렇게 가운데로만 열이 집중되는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저희는 초대형 그리들 사십팔 센티미터 그리들에도 가위까지 다 전달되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또 동그란 그릇도 요렇게 모양대로 잡아줍니다. 근데 요거보다 작으면 접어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접어서 작은 주전자, 초대형 그리들 다 되시고 거치대가 있기 때문에 집게가위 바로 밑에 올릴 수 있는 거 정말 좋아해 주세요. 그리고 자동 점화 장치도 있어서 점화도 쉬우시고요.
아.
예, 이 속가스는 평소에는 이렇게 내려놓고 쓰시는 건데 내려놓고 쓰시다가 아주 소량 남으면 이게 압력이 안 나와요. 그래서 거꾸로 해서 쓱 밀어 넣으시면 이제 끝에까지 사용 가능하신 홀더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높이도 이게 최대 높이가 아니라 더 높아질 수 있게끔 리뉴얼 되어서 훨씬 높게 사용이 가능할 수 있게 리뉴얼 되어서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이그라운즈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갖고 나온 제품은 하이그라운즈 더 벙커라는 이 에어 쉘터예요. 예. 보시면 바닥이 지금 없는 상태인데 어, 그라운드 시트를 체결해서 그냥 좌식으로 사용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안에 들어와 보시면 예, 기존의 에어 텐트는 이렇게 약간 A자 형태여서 이런 데가 다 죽은 공간이에요, 텐트들이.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바닥 면적 대비해서 피디님도 들어와 보시면 요 끝이 살아있으니까 서 있을 수 있고, 예, 저 딱 백팔십 정도 되는데 이렇게 키가 큰 분도 답답함 안 느끼고 넓게 서 있을 수 있고, 기존에 이 폴 구조에 또 텐트가 있었는데 그게 보면 굉장히 낮아요. 한 요 정도에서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 좌식밖에 안 되는데 서서 생활할 수 있게 되, 되어 있는 이런 새로운 형태의 에어 텐트를 갖고 나온 거거든요. 어, 에어 텐트 단점이 무게거든요. 부피랑. 무게가 보통 오십에서 육십 킬로그램 정도. 저희는 지금 텐트만 따졌을 때 이십구 킬로그램. 아, 그러니까 한 사, 어, 삼분의 일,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더 가벼운 거죠. 예. 그런 장점 다 갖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
안녕하십니까. 카캠 대구 경상직영점 대표 김수원입니다. 아, 저희 대한민국 캠핑 대전에서 전시회를 하게 되었는데 저희의 주력 모델인 씨티 세븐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거든요. 카라반 사용하시는 분들이 저희 트레일러로 넘어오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장점이 뭐냐면은 이 타프 아래 공간도 크게 되고, 어차피 개수대와 화장실 같은 거는 개인 카라반보다는 캠핑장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저희 실제로 카라반 쓰시던 분들이 카라반 처분을 하고 저희한테 넘어오시는 경우가 요즘에 다수 많이 오시고 계세요. 저희가 장점은 여기 이런 복도 공간이나 여기가 다 수납 공간이에요. 텐트 트레일러는 여기가 접히게 되면은 수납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침상 밑에도 보시면 예, 어마어마한 이제 수납 공간을 자랑하거든요.
어, 용량이 상당히 크네요.
예, 이게 에스유브이 한 세 대, 네 대 분량은 여기 적재를 할 수가 있어요. 보통 아파트에서 출발하려고 하면 엘리베이터 세 번, 네 번 내려 차에 싣는 그 작업이 거의 한 시간 걸리는데, 이제 냉장고에 먹을 거리랑 이제 애들 옷까지만 가지고 바로 출발할 수 있으니까 그게 큰 장점이고요. 타프 공간도 이렇게 공간이 폭이 오 점 팔 미터, 길이가 삼 점 팔 미터 나오거든요.
아, 요, 여기 앞으로 이렇게 삼 점 팔 미터.
그러면은 예, 예, 삼 점 팔 미터가 나와요. 그리고 여기 사이즈 폭은 좌우로 오 점 팔 미터예요. 그러면 여기서 타프 아래서 어른들 모시고 부모님과 같이 캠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자녀가 적어도 이렇게 구성하기가 좋다 보니까 저희 텐트 트레일러로 많이 넘어오고 계세요. 전시회 기간 동안에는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예, 엘지 에어컨도 저희가 전시회 프로모션으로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호텔이다, 호텔. 호텔.
우와, 어, 이거 바닥, 바닥도 푹신푹신하네요.
예, 매트리스 적용돼 있어요.
네.
저희는 이렇게 삼각 구조가 되어 있어서 공간감이 굉장히 좋아요.
네. 우와. 이야, 우와, 진짜. <laughs>
안녕하세요, 위모캠입니다. 네, 저희 제품은 이렇게 이제 에어 자충 매트인데요. 이 자충 매트에 메모리 폼이 안에 내장되어 있고, 이 내장되어 있는 메모리 폼을 들었다 놨다 해주는 요 이제 펌프가 있습니다. 이 펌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씨 핀 충전으로 할 수 있는 탈부착식 펌프고요. 이 펌프가 신기하게도 요 매트를 들었다 놨다 해주는데, 우리 매트, 자충 매트 접으실 때 좀 어렵잖아요. 이 친구는 이제 이렇게 펌프가 바람을 빼주면서 들어가는 형태예요. 내장형 펌프. 이게 싱글이고 여긴 더블인데, 이렇게 싱글 이렇게 이제 멈추시면은 얘가 안 올라오죠. 안 올라오는 이유가 이쪽 안쪽이 진공 압축되어 있기 때문에 안 올라오는데, 요, 이 상태에서 펌프 켜주시면은 올라가지만 여기 보면 엑스트라 소켓이 있어요. 이건 바람으로 불어 넣으실 수도 있고, 그냥 이렇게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보면 이게 쭉 올라옵니다. 이렇게 쭉 올라오죠. 다시. 네, 자동적으로 자충 기능도 있다, 탑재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좀 더 빵빵하게 가자, 이렇게 펌프 이용하셔서 빵빵하게 만들어 놓으시면 너무 편하게 잘 쓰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싱글짜리 있고 더블짜리 이렇게 있습니다.
아, 머리 부분이 조금 더 높네요.
네, 머리 헤드 부분이 십 센티미터고요.
네.
여기가 이제 바디 부분이 이제 팔 센티미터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아, 이런 게 원래 그 에어 넣는 게 편해 보이지만 딱딱해서 힘들거든요.
네, 그렇죠. 딱딱하고, 예, 허리 아프고.
근데 엄청 북신북신하네요.
근데 요거는 메모리 폼, 네, 이기 때문에 자기 몸 사이즈나 형태에 따라서 쑥쑥 들어가가지고 너무 편해요. 누워있을 때도. 이렇게 말아놨다가 게스트들 오시면 이렇게 펼쳐주시면은 또 이제 게스트 침대로도 됐기 때문에 편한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콤마입니다. 저 콤마 대표이고요. 저희 회사는 국내에서 어, 레이저 가공물을 통한 알루미늄하고 스테인레스를 사용한 카라반 트레일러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루즈 쇼케이스라고 하는 모델인데요. 이 모델은 어, 외부에서는 아이들이 영상을 볼 수도 있고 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공간도 되기 때문에 캠핑 가서 어, 보다 효율적인 공간에 카라반으로 사용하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는 출입구가 뒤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들어와 보시면 어, 현재 바닥에는 보일러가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액을 이용한 바닥에 보일러가 들어가 있고요. 일반 저희가 수입 원단의 고급 원단을 사용해서 한번 앉아보시면 착좌감이 되게 좋습니다. 편안하게 잘 수 있는 공간, 앉아서 이 공간 안에서 테이블을 빼내서 어, 이 부분이 테이블 거치대인데 박람회 오다 보니까 저희가 빼놓고 왔어요. 그래서 앉아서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다 말씀을 드리고, 대부분이 보면은 이케아 제품을 꽂을 수 있는 타공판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어, 다른 걸 꽂을 수도 있고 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어, 안 좋은 공기들을 빼낼 수 있는 공간으로도 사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각 침상에 보면은 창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침상에 일 층, 이 층 침대에 또 한 칸씩의 침상에 창문들이 있고요. 거실 또 마찬가지로 어, 많은 창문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냉장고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어, 아이지티를 이용할 수 있게끔 외부에서 쓰는 어, 싱크대에 가스레인지가 공급이 됩니다. 그래서 수전 들어가고 이렇게 걸어서 쓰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어, 화장실 공간은 저희가 안에 스테인레스 소재로 되어 있어서 간단하게 어, 고정식 변기와 함께 어, 사용하도록 되어 있는데, 어, 저희 인테리어 자체가 물을 쓰는 공간 안에는 스테인레스 소재를 넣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어, 곰팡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부분을 해소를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어, 고급 소재인 싱크대와 어, tambour door라고 하죠. 그래서 공간에 대한 문을 열었을 때 공간을 잡아먹을 수 있는 부분들을 어, tambour door를 사용을 해서 좀 더 편안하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콤마의 카라반들은 이 두 줄의 조명이 어, 아이덴티티처럼 이렇게 원래 디자인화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 쓰는 작은 수전하고 외부에서 쓰는 가정용 수전을 만들고 어, 가스레인지 투구가 요 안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음식을 할 수 있고 배터리가 들어있는 냉장고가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캠핑을 즐기는 공간의 냉장고 따로 어, 바자르 테이블이라고 하는데 얘를 이렇게 내려놓으면 식탁이 됩니다. 어, 이 미터 조금 안 되는 사이즈의 테이블이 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이쪽은 식사하는 공간, 반대편에 보여줬던 부분은 어, 영상이라든가 오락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어, 사용하게 됩니다.
큰일 났어. 괜히 봤어. 돈도 없는데 사고 싶어. <laughs> 아이고. 자, 오늘 이렇게 대구 코엑스에서 열린 대한민국 캠핑 대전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규모가 좀 많이 줄었어요. 그 이유가 최근에 보면 화재가 있었잖아요. 그 화재 때문에 행사 규모를 반으로 줄인 거라고 하는데, 뭐 내용은 제가 잘 모르겠지만 <laughs> 그래도 이렇게 찾아보면 재밌는 제품들도 많이 볼 수 있었고요. 거기다 이제 캠핑 가다 보면 우리가 꼭 필요한 물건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염가에 <laughs> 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몇 개 샀어요. <laughs> 그래서 캠핑 좋아하시고 또 이제 캠핑 용품들 많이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둘러보시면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